제 것도 엘리샤 나왔거든요, 저거. 크리스요. 글쎄, 뭐, 쓰기 나름 아닌 거요 저는 일단 감전 저항 올렸어요. 아일린 때문에 너무 짱 나가지고. 1500개로 이후 한 개요. 한번 해볼게요. 자신 없는데, 솔직히. 빛나라. 두 번째 할게요. 한 번에 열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제 아, 분은 <laughs> 뭐야? Waiting for the summer, knowing there's nowhere to go. Cause I am happy. 테디 어서 와! 합성합니다. 하나 둘 셋, 짜잔! 소미. <laughs> 스페셜 패들이 되게 많으시네요. 한번더 가볼게요. 세 장, 네장 괜찮은데? 빛나라, 짠! 어? 아, 뭐냐? 미친 거 아니야. 제부 왜 자꾸 나오지? 제부 뭐냐? 제부 왜 나와? 일단, 진화시켜 드릴게요. <laughs> 어이가 없네요. 아니, 근데, 1500개로 재부두개 뽑으면 손해는 아닌데. 인장 나둘 셋, 짜잔! 헬레핀. 자, 우승합성합니다. 나둘 셋, 짜잔! 아 미쳤다. <laughs> 아니 잠깐. <laughs> 우성이세요. <laughs> 이게, <뭐냐에. 웃음> 이게 뭐냐, 아, 이게 뭐냐? 아이, 이게 뭐냐? 이 정도면 제 황금함 아니야? 우성이 있다고요? <laughs> 잠깐만. 아, 뭐냐, 얘? 이 정도면 거의 단독 확률업 아니냐, 제부? 어? 개웃긴다. 나랑님, <laughs> <마량님>, 와서 오세요. <laughs> 아니, 안장거던데 여기 있네, 여기, 여기. 아. 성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1500개로 제부, 1500개도 아니야, 900개로 제부 육성을 만들었으면 개이득인데. <laughs> 계속해서 와볼게요. 어! 응, 두장 나왔다. 한 번에 하나, 둘, 셋. 짜잔. 소미 두 개. 마지막 갈게요. 한 장. 어! 아, 크리 축하드립니다. 아, 근데 진짜 이득이거든요. 1500개로 이 정도면 은 유만 안 나왔지, 건 정말 개이득이에요, 이건 진짜. 유만 안나츠게 개이득이야. 칼리안, 클란 육성이면 은 사목 없으면 속치라는 얘기가 있던데요. 키우피우님 어서 오세요 제부가 그러니까 학업도 아닌데. <laughs> 근데 이거 진짜 이득이세요? 1500개로 제부 6상 만들고 크리아나 나왔으면 은 진짜 이득인데, 유망안 나왔지. <laughs> 플레이아스 저희, 이과이코 차이로 쳐서 32강에서 탈락했어요. 합성합니다. 하나, 둘, 셋. 짜잔. 배. 다음 일잘 하면 되 죠？뭘 잘뽑긴잘뽑았 는데 이유 <laughs> 안 나왔 네요. 죄송 합니다.